예를 들면 내가 헤어 디자이너 이 기술을 땄어. 자격증을 땄어. 그러면 올해는요, 이것을 실제 사회에 써먹는다. 이것을 활용하는 그런 시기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몸이 많이 바빠질 수 있겠죠. 편관이잖아요. 근데 내가 생각에만 그친다면 이 진사는 지망이죠. 그물에 갇힌 것처럼 답답함을 느낄 수 있어요. 앞으로 나아가기가 쉽지 않다 그 말이죠. 그래서 경진일주 같은 경우에는 올해 을사년 같은 경우 이 사화는 앞으로 나아가는 열정이죠. 행동이 굉장히 필요합니다. 행동력.